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 비상교과서 공통수학 일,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부터 개정판, 자, 이게 우수문항을 어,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을 한번 보면 x는 이 플러스 루트 오가 되어 있고요. y는 이 마이너스 루트 오입니다. 자, 이걸 구하라고 했죠. 자, 이 공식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죠? 자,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에 x 플러스 y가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x 플러스 y란 것은 얼마입니까? 이하고 이를 더하면 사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루트 마이너스 루트는 없어지고요. 자, 엑스와이는 이 플러스 루트에다가 이 마이너스 루트 오를 계산을 하시면 이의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니까 이의 제곱 사에다가 루트 오의 제곱은 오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y 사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요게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렇죠? 요게 사가 되겠죠. 사, 사, 십육, 육십사에다가요. 요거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가 되니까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합치면 칠십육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너무나 쉬운 문제죠. 그죠? 이 번 다항식 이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를 자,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조립제법 쓰는 거 아시겠죠? 그죠? 사 차식 계수가 이고요. 삼 차식 계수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 차식 계수 이가 돼가 있고요. 일 차식 계수 마이너스 삼, 상수항이 오입니다. 자, 요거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이분의 일을 가지고 오죠. 자, 이가 내려옵니다. 곱하면 일, 오, 요건 영이네요. 더하고요. 요것도 영입니다. 더하면 이, 곱하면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사가 되겠죠. 그죠? 자, 요걸 한번 다시 쓰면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요. 요게 사 차식이네. 요건 삼 차식입니다. 이엑스 세제곱이고 x제곱은 없죠. 그리고 요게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플러스 사가 됩니다.
자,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했는데 우리는 문제에서요, 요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돼가 있죠, 그죠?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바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요걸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요 부분을 만들어줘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자, 요 놈은요, 조금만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이를 곱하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여기에서 이를 묶어냅니다. 플러스 사죠. 그 이를 이쪽으로 곱하면, 이쪽으로 곱합니다. 그럼 요게 이 엑스가 되고요. 이하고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플러스 사가 됩니다. 자, 문제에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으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으니까 바로 몫이 요놈이겠죠. 그죠? 그래서 몫을 구하라 하면 바로 x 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줘야 되고요. 나머지는 바로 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나머지는 사다. 자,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육이고요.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때 x 다섯 제곱 플러스 y 다섯 제곱을 구하라고 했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됩니다. 자, x 다섯 제곱하고 y 다섯 제곱을 계산할 때는요, 그대로 계산 못합니다. 바로 x 세제곱하고 y 세제곱 해주고요. 자, 요거는 꼭 기억해 두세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해주면 요거 전개하면 x 다섯 제곱이 나오겠죠. 그죠? 요거 전개하면 x 세제곱 y제곱이 나오고요. 요거 전개하면 y 세제곱 x제곱이 되고요. 요라면 y 다섯 제곱이 됩니다. 자, 요 놈이 같아야 되는데 요 놈이 더 있죠. 요걸 우리는 x제곱 y제곱으로 묶으면 x 플러스 y잖아요. 요만큼이 여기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같으려면 요 놈을 어떡하니? 빼주면 되죠. 그럼 x제곱 y제곱은 엑스와이 전체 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요. x 플러스 y. 바로 요 놈을 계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알겠습니까? 반드시 기억을 좀 해 두셔야 돼요. 자, 요거요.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어떻게 계산한다? 다섯 제곱, y 다섯 제곱은 이렇게 계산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x 세제곱, y 세제곱을 구해야 되죠. x제곱, y제곱 요거 육이 있고요. 엑스와이도 있습니다. x 플러스 y도 구해야 되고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도 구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먼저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제곱에 이엑스와이를 계산하면 되겠죠. 얘가 육입니다. 자, x 플러스 y의 제곱. 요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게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x 플러스 y의 제곱은 얼마? 넘어가면 사가 된다, 이제. 근데 문제에서 x 플러스 y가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x 플러스 y는 얼마? 이라는 걸 찾아냈습니다. 아, 여기 이라는 걸 찾아냈죠. 그죠? 자, 이제 요것만 구하면 되니까 바로 우리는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을 구하면 이거 공식 다 알죠? 그죠? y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입니다. 자, 요게 이라는 걸 찾았으니까 이의 세제곱은 팔이고요. 요게 얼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삼 곱하기 요게 이죠. 그죠? 육 더하기 팔은 십사가 됩니다. 자, 이제 다 구했으니까 요 놈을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되겠죠. 요게 십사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육이야. 빼기 엑스와이, 엑스와이는 얼마죠? 마이너스 일입니다. 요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플러스 일인데 앞에 마이너스 일이 있죠. 그죠? 그리고 x 플러스 y가 이니까 이렇게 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게 사, 육이 이십사, 팔십사죠. 그죠? 팔십사에서 이를 뺐으니까 답은 얼마? 바로 팔십이라는 정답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어떻게 구한다는 거 꼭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 어후, 좋은 문제죠. 꼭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자, 백일 플러스 일이 돼가 있는데 우리는 요 백일을요 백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알겠어요? 그래서 백은 십의 제곱입니다. 자, 요 십의 제곱을 알겠어요? A라고 이렇게 치환할게요. 자, 그러면 요게 뭐가 됩니까? 백일은 A 플러스 얼마? 일이 됩니다. 백일은요. 그러면 만일은 얼마입니까? 만 더하기 일이죠. 만은 십의 제곱, 백의 제곱이죠. 십의 제곱. 그래서 어, 요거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십의 네 제곱 되겠죠? 일. 십의 제곱이 A라고 했으니까 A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봅시다. 십의 네 제곱은, 자, 십의 네 제곱은 어떻게 되죠? 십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바로 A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요게 A제곱이 됩니다. 자, 루트, 자, 백일은 A 플러스 일이네요.
자, 요거는요. 만일은 a제곱 플러스 일이죠. 자, 요게 a제곱 플러스 일인데 백은 얼마죠? a죠. 요게 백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만일은 a제곱 플러스 일인데 a제곱 플러스 일에서 요거 a도 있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요 백이 바로 요게 놈이 되고요. 요 만은, 만일은 a제곱 플러스 일, 만일은 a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죠? 자, 곱하기 요놈요. 십의 여섯 제곱은 십의 제곱의 세제곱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됐습니까? 자, 우리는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a제곱 요건 뭐죠? a 플러스 일, a제곱에 대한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의 제곱, 바로 a 세제곱입니다. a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요 십의 제곱이 바로 요게 a였잖아요. 십의 제곱이 a였으니까 요게 바로 a입니다. 그래서 요게 a 세제곱 됐어요? 아, 요게 바로 요 공식이 뭐죠? a 세제곱 플러스 일이죠. 요게요. A 플러스 일, a제곱 마이너스 일은 바로 요게 a 세제곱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그리고 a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 이건 루트가 있겠죠. 그죠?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a제곱에 요거 합차 공식이죠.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하면 a 여섯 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플러스 일이 나오겠죠. 자, 요게 없어집니다. 그러면 a제곱에다가 바로 a 여섯 제곱이 나오겠죠. 그죠? 자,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예요. a 세제곱의 제곱이죠. 한번 더 정리할까요? a제곱에 a 세제곱의 제곱이죠. 그럼 제곱하고 요거하고 없어지니까 a제곱분의 a 세제곱입니다. 계산하면 a가 나오겠죠. 바로 a가 뭐였어요? 바로 십의 제곱, 바로 백입니다. 그래서 답은 백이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다항식을 이 사 차식을 삼 차식으로 나눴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직접 나눠야지 뭐예요. 그러면 x 네 제곱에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사 차식, 삼 차식, 이 차식, 일 차식이 없죠. 그죠? 플러스 플러스 일. 자, 요 놈을 뭐로 나눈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로 나눴습니다. 자, 요거 x로 하면, 여기 네 제곱에는 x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x 네 제곱에 곱하면 x 세제곱. 어? 그 다음 a죠. 상수. 그 다음 에이엑스입니다. 아, 여기 에이엑스는 여기 있겠죠. 그죠?
자, 빼면 이게 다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에 요거는 뭐 영이 있으니까 영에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ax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사 차식을 삼 차식으로 나누니까 뭐 요 나머지 요거는 이 차식, 요게 바로 나머지죠. 자, 요 놈이 얼마라고요? 요 놈이 얼마? 바로 요 놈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이 놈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삼이 되잖아요. 그러면 a 값은 얼마죠? 마이너스 a가 삼이 되니까 a 값은 얼마? 바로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문제 너무 쉽죠? 그죠? 육 번. 다항식 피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고요. x 마이너스 이로 나눌 때 나머지가 육이랍니다. 자, 이놈을 나눴을 때, 자, 피엑스를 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을 모르니까 큐엑스라고 하고요. 바로 나머지를 우리는 ax 플러스 b라고 합니다. 결국 ax 플러스 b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ax 플러스 b는 어떻게 구합니까? 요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란 말은 피 마이너스 일이 얼마라고요? 삼인 거죠. 요거로 나눌 때 나머지가 육이란 것은 피 투가 육이라는 겁니다. 자, 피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시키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이건 영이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나옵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영에다가 이까지 곱하면 다 영이죠. 그죠? 요게 얼마? 삼인 겁니다. 자, 피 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죠? 요도 이 집어넣으면 이 빼기 이는 이건 영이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에이 플러스 b는 바로 얼마? 육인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에서 요걸 빼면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고요. b에서 b 없어집니다. 삼에서 육 빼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죠. 그래서 a가 얼마 나온다? 일이 나옵니다. a가 일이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얼마가 나오죠? 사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가 일이니까 요 ax 플러스 b죠. xb 대신에 사를 치면 바로 나머지는 x 플러스 사라는 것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좋은 비상 공통수학을 계속 이어서 우수문항에서 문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